안녕하세요. 중국의 모든 이슈를 다루는 조기자입니다. 콜린 벨 감독이 이끄는 한국 여자 축구가 아시안컵에서 사상 처음으로 결승에 진출했으며 결승 상대는 중국입니다. 한국은 3일 오후 5시 인도 푸네의 시리시브 차트라파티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필리핀과의 2022 아시아 축구연맹 여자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조소현, 손화연의 릴레이골에 힘입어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한국의 역대 최고 성적은 2003년 태국 대회에서 거둔 3위였는데 이번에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됐습니다. 1991년 아시안컵에 처음 출전해 결승 진출까지 무려 31년이 걸렸으며 아시안게임에서도 결승에 진출한 적은 없었습니다. 중국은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일본과 2대2로 비긴 뒤 승부차기에서 힘겹게 승리했습니다. 역대 여자 아시안컵에서 가장 많은 8회 우승을 경험한 중국은 지난 2008년 베트남 대회 이후 무려 14년 만에 결승에 오르게 됐습니다. 이로써 한국과 중국은 6일 오후 8시 나비뭄바이의 파틸 스타디움에서 우승컵을 두고 다투게 됐습니다. 한국은 사상 첫 우승을, 중국은 9번째 아시안컵 정상을 노립니다. 중국은 최근 카타르 월드컵 예선에서 베트남의 패배에 조기 탈락을 확정지으며 중국 네티즌들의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 네티즌들의 시선은 중국 여자 축구를 향하게 되었고 결승 상대가 한국으로 확정되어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중국은 강력한 우승 후보인 일본을 꺾고 올라가 더욱 격양된 상태입니다. 한국과의 결승전에 대한 중국 네티즌 반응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베트남 이겼고 일본도 이겼고 마지막으로 한국 이겨버리고 금메달을 가져오자.
힘내. 빵주들을 부숴버리자.
중국 국가대표 남자 축구 선수들은 빨리 가서 잠이나 자라. 꿈에서는 뭐든 할 수 있으니까.
빵주들은 줄곧 운이 좋아서 올라온 거야. 축구를 잘하진 않아. 이미 우리가 승리했다고 생각해 하하하.
한국은 플레이가 더럽고 못생겨서 우리 선수들 조심해.
간단히 말해줄게. 한국은 중국한테 안 돼, 하하.
전 세계가 남자 축구 야구를 하는데 그들은 아직도 자기 자신을 만족하며 이렇게 높은 연봉을 받으면서 조금도 자책하지 않아.
빵주들은 스포츠맨십이 부족하니 우리 선수들이 가서 알려주자고.
난 감격에 눈물을 흘렸어. 중국 여자 축구는 영원히 우리의 자랑이다.
남자 축구는 왜 이래? 남자 축구 선수가 받는 돈을 여자 축구에 줘야 해.
빵주국을 이기는 것 전혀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우리는 빵주보다 더 강한 일본을 이겼잖아. 못 이길 이유 없어.
여기까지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다소 과격한 반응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여러분들은 중국 네티즌 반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